함께 뛰는 미래, 도약하는 통영. 통영시는 내년에도 식지 않은 열정과 사명감으로 지혜를 한데 모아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회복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2024년 시정 방향은 함께 뛰는 미래, 도약하는 통영으로 정했습니다. 이제는 시작을 넘어 힘껏 달려나가자는 강한 의지를 담았습니다. 다음은 2024년도 통영시정을 힘차게 견인할 5대 분야 역점 시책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미래지향 스마트한 도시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주민들의 정주 여건 개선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차근차근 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다시 찾고 싶은 명품 관광 도시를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감각적인 마케팅 활동을 통해 통영의 관광 콘텐츠를 적극 홍보하면서 글로벌 관광객 유치와 함께 체류형 관광도시 기반을 차근차근 만들어 가겠습니다. 셋째, 지속 가능한 안심 농수산물 생산 및 판로 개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넷째, 안심과 나눔 실천, 모두가 행복한 안전 녹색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섯째, 시민 만족 한 발 앞선 적극행정을 실현해 시정을 견인해 나가겠습니다. 민선 8기는 최근 정부 역대급 세수 부족 사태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불필요한 투자 억제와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해온 결과 2024년 당초 예산에 전년 대비 160억 원, 2.03%가 증액된 8,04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윈스턴 처칠이 말하길, 비관론자는 기회가 와도 위기만 보고 낙관론자는 위기가 와도 기회를 찾아낸다고 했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통영시는 통영시 의회와 함께 지혜를 한데 모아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현명한 낙관론자가 되겠습니다. 올 한 해가 통영이 약속의 땅 미래 백년의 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다양한 도전과 실험의 무대였다면 다가오는 2024년은 이제 그 노력들을 밑거름 삼아 한 단계 더 도약해야 할 때입니다. 2024년 통영은 그 어느 해보다 역동적이고 혁신적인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박상준 의원께서 제안 설명한 결의안은 13인 모든 의원이 발의한 안건으로 남부내륙철도 건설사업 추진 중 추가 행정 절차 이행으로 사업기간이 다소 늘어날 것이 우려됨에 따라 사업을 변함없이 또한 조속히 추진할 것과 그 재원을 확실히 확보할 것을 관계기관에 촉구하는 취지로 건의하는 안건이기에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채택된 결의안은 관련기관에 송부하여 주민대표기관으로서의 대의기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휴회 의결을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12월 3일까지 9일간은 안건 및 2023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등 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휴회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227회 통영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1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12월 4일 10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